캐딜락이 이십일 일 현지 시간 순수 전기차 리릭의 양산형 모델을 공개하며 브랜드 최초의 럭셔리 전기 SUV 출시를 선언했다. 지난해 팔월 선보인 리릭 쇼카의 파격적인 디자인을 그대로 재현한 이번 양산형 모델은 pre-production 모델을 비롯한 마무리 테스트를 거친 후 오는 이천이십일 년 구월부터 북미 시장을 시작으로 사전 계약에 돌입할 예정이다. 로리 하비 글로벌 캐딜락 부사장은 캐딜락은 향후 십 년 동안 흥미로운 새로운 전기차 차량의 시리즈를 선보여 럭셔리 이동수단의 미래를 정의하게 될 것이며, 이 모든 여정은 리릭으로부터 시작될 것이라며 리릭의 빼어난 디자인과 지엠의 얼티엄 플랫폼이 정교하게 통합된 테크놀로지는 그 어느 것과 비교할 수 없는 고성능 럭셔리 전기차의 경험을 선사할 것이며, 이는 캐딜락의 새로운 기준이 될 것이라고 말했다. 리릭은 전기차 전용 아키텍처를 통해 구현되는 첨단 테크놀로지와 탁월한 퍼포먼스로 무장됐다. 열두 개의 모듈로 구성된 백 킬로와트 Y급 대용량 배터리 팩과 후륜 기반의 얼티엄 플랫폼이 최대 출력 삼백사십 마력, 최대 토크 사백사십 뉴턴미터의 힘을 발휘하며 캐딜락 자체 테스트 결과 완충 시 삼백 마일 사백팔십삼 킬로미터 이상 주행 가능하도록 설계됐다. 제이미 브루어 리릭 수석 엔지니어는 모듈식의 유연한 얼티엄 플랫폼과 향상된 버추얼 개발 툴 덕분에 차량 개발 기간을 단축할 수 있었으며, 그 결과 프로토타입 모델을 예상보다 빨리 선보일 수 있게 됐다며 캐딜락의 선구적인 럭셔리 전기차를 기존 계획보다 아홉 달 앞당겨 고객들에게 선보일 수 있게 돼 매우 기쁘다 라고 전했다. 리릭은 또한 공용 충전 시설에서 백구십 킬로와트급 디씨 고속 충전을 지원하며 단 십 분 만에 약 칠십육 마일 백이십이 킬로미터 정도의 주행거리를 확보할 수 있다. 또한 가정용 충전기에서도 시간당 약 오십이 마일 팔십삼 킬로미터 충전이 가능한 업계 최고 수준의 십구 점 이 킬로와트급 충전 모듈을 제공한다. 리릭에는 고객들에게 전기차 특유의 주행 경험을 극대화할 수 있도록 차세대 가변형 regen on demand 시스템과 one pedal driving 기능을 지원할 예정이다. 특히 새로운 가변형 regen on demand 시스템은 핸들에 위치한 감압 패들로 완전 제동까지 얼마나 빨리 차량의 속도를 늦추게 하는지를 운전자가 직접 제어할 수 있게 한 편의 사양으로 one pedal driving 기능과 함께 주행거리를 최대화하기 위한 회생 제동 역할을 한다. 리릭에 적용된 첨단 사양들은 업계 최초의 진정한 핸즈프리 운전 보조 시스템 슈퍼 크루즈, 십억 가지 이상의 색상을 구현하는 향상된 삼십삼 인치 엘이디 디스플레이, 차세대 active noise cancellation 시스템이 탑재됐다. 그 외에도 리릭에는 연속적인 조명 짜임새로 연출된 slimline 엘이디 헤드램프, 열아홉 개 스피커가 장착된 에이케이지 오디오 시스템과 헤드레스트 스피커, 키패스 디지털 액세스, dual level 충전 코드, 스물 인치 split 여섯 스포크 알로이 휠 및 이십이 인치 다이나믹 split spoke, reverse rim 알로이 휠 옵션이 제공된다. 리릭 익스테리어 색상으로는 Satin Steel Metallic 또는 Stellar Black Metallic을, 인테리어로 Sky Cool Gray 또는 누아르 색상을 제공한다. 한편 이천이십삼 캐딜락 리릭은 이천이십이 년 일 분기에 생산에 돌입하며 지엠이 전기차 생산을 위해 이십억 달러를 투자한 스프링힐 공장에서 생산된다. 스프링힐 공장에는 신형 배터리 셀 생산을 위해 지엠과 엘지 에너지 솔루션의 합작회사 얼티엄 셀즈 엘엘씨, 얼티엄 셀즈 엘엘씨로부터 이십삼억 달러가 추가 투입될 예정이다.